네.
저 <clears throat> 화이트헤드의 저 철학을 화이트헤드 유기, 유기체 철학이라고 말을 붙였는데, 저 유기체 철학이라는 저 낱말은 화이트헤드 철학자의 자신의 논문이라든가 자신이 이야기한 겁니까? 안 그러면은 그 제자들이라든가 후세 철학자들이 붙여진 이름입니까?
아, 예, 좋은 질문입니다. 화이트헤드 자신이 과정과 실체 유기체 말하는 나의 철학은 유기체 철학이다. Organic philosophy다. 이렇게 A는 B다. 딱 이렇게 이야기.
아, 그, 그 자, 자신이 그랬다.
예, 예, 자신.
예. 그래서 그 보통 사람들은 이게 유기체를 같으면 아까 이제 원장님께서도 화학 선생님의 그걸 빌려갖고 탄소 C가 들어있는 이 모든 물질을 유기물을 하고 그 반대되는 걸 무기물을 하면서 이게는 여기 거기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모든 물까지 다 망라해갖고 한다고 설명을 갖다 드렸는데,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 제목을 갖다 그냥 유기체 철학이라고 같으면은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유기체 철학을 들으면 아, 이게 유기물에 대한 철학인가 이렇게 싶었는데, 단 여기서 유기체라는 핵심은 모든 존재물들이 전부 유기적으로 다 이루어지고 또 존-, 존재한다는 그런 데 핵심인데, 예, 그거를 이제 유기철학에다 붙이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게 유기체를 설명하는데 정통성, 그 다음에 적도성, 유연성 이런 걸 갖-, 갖고 있는 능력을 갖다 유기철학 하면서 어렵게 설명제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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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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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이제 참 그 후배들이 혹시나 붙이는 철학인가 싶고 물어봤습니다.
예, 예, 아유, 맞습니다.
예.
좋은 질문. 제가 그 대구 가톨릭대학교, 어, 인문과학연구소에서 주최하는 그, 거기서 매달 세미나를 하거든요. 제목은 이제 화이트헤드 철학을 좀 소개를 해달라 해서 강의를 그래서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그 발표를 다 듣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에 교수님들이 중에 한 분, 화이트헤드 철학은 유물론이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예, 어떻게 보면 화이트헤드 철학은 아까 모든 존재가 유기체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 모든 존재에서 그 관념적인, 아까 제가 물신 이렇게 했었잖아요. 이 관념적인 것도 말할 것도 없지만 이렇게 물질적인 것도 모두가 예, 유기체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니까 화이트헤드는 존재론적 원리, 아까 네 가지 원리 중에 한 가지인데 이 존재론적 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actual entity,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액트하는 움직임, 행위하는 존재자들, 이런 그 구체적인 이런 존재자들을 그 근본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포커스 맞추면 화이트헤드는 예, 유물론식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관념론이 아니고. 그, 왜냐하면 관념적인, 나중에 이제 제가 화이트헤드 설명할 때 이제 그 존재범주에서 말씀드립니다. 관념적인 것은 영원합니다. 플라톤의 이데아죠. 그러나 그거는 관념입니다. 현실적으로 있는 것은 프로세스입니다. 과정을 겪습니다. 아까 생주개고 이런 그 과정을 겪는 이런 현실적인 것 속에 관념적인 것이 부가적으로 들어가야 그것이 멈춰 있는 상태로 우리에게 이름으로 이름 지을 수 있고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름으로 나타나는 것이 관념에 의해서 나타난다고 해서 구체적인 것까지 멈춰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기체라. 그래서 그런 일단 오늘은 우리가 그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무기물, 유기물 할 때 무기물, 유기물 이런 관념을 조금 더 확대해서 모든 무기물까지 아 유기물적인 이런 혹은 유기적인 이런 어떤 성질이 있다고 화이트헤드는 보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또 예,
교수님, 이거 이제 일 페이지 협조성 하는데 유기체는 유기체 안에 기관들끼리 자발적으로 협조하는 능력.
예, 예,
근데 유기체 안에 기관들 하는 이것도 독립된 유기체 아닙니까?
예. 기관도 유기체고 그 기관 안에 있는 뭐 하던 것들도 다 유기체.
그리고 아주 세밀한 유기체가 모여가지고 어떤 뭐, 예, 사람을 만든다든지 뭐 이런 상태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또 뭘 이루고 또 이루고. 예, 예. 그, 예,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으면 교수님 아까 뭐, 그게 뭐 사랑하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랑은 그럼 어디서 생겨나는 겁니까?
예, 예. 어, 사랑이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으면 화이트헤드가 뭐라고 대답할지 모르겠네요.
교수님, 제가 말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예,
이게 제, 제가 어떻게 보기는 제가 생각이 맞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유기체 안에 전부 유기체, 작은 유기체의 어떤 결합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 이게 끝까지 내려가면 나중에 양자론 여기까지 내려가 있는데, 그래, 내려가면 양자론이나 이런 것은 주로 뭐 인력이라든지 중력이라든지 당기는 힘, 이런 게 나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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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저 물체로 나와가지고.
예, 예, 그렇죠.
근데 거기서 어떤 뭐 파생된 게 어떤 사랑이라는 이런 개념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면 어떤 의도적인 이런 그 의미가 있는데, 그 화이트헤드는 그런 게 없으시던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쌤께서 좀 정확하게 지적을 하신 것 같은데, 사랑하면 우리는 좀 거시적으로, 그, 아까 제가 생활 철학으로 어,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의식, 의도, 사랑하는 마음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그렇게 보시는 것보다 그 만약에 그 원자, 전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그런 같은 존재들끼리 서로 어, 공통으로 살아 존재하기 위해서 협조하는 부분, 이런 거를 생각하지. 의식이, 야들한테 의식이 있다 이런 건 전혀 아니고, 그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가지기 전에 그렇게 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서로. 왜냐하면 존재는 존재하려고 하기 때문에 존재하는 방향으로의 움직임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움직임 속에는 협조하고자 하는, 왜냐하면 협조해야만 지금 더 오래 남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 그런 어떤 성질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의식적 차원으로 보면 안 되고, 예, 지금 지적하신 것은 아주 정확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이 과정이라는 거는 어떤 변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건데, 오늘 뭐 대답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럼 이게 화이트헤드의 그 시간적인 개념이 어떤 철학적으로 규정되어 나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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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에 대해서 시간은 많이 다루죠.
시간을 다룹니까? 아, 그럼 다음 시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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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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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 그, 예, 과정을 다루니까 당연히 시간이죠.
예.
예. 또, 예, 예,
저 처음에 유기 내적 관계 설명할 때 환경을 안으로 받아들인다 그랬는데 이 안과 밖의 기준이 있습니까?
예, 예, 예. 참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그, 이제, 외적 관계, 내적 관계 이렇게 구분할 때, 어, 철학자들에 따라서, 그, 내적, 외적을 구분하는 기준들이 다소 차이가 있는데, 화이트헤드한테서 내적, 외적 이렇게 구분합니다. 그, 내적 관계는 바깥의 외부 상황을 받아들여서 내, 그, 나의 존재 자체가 변하는 것. 존재가 다른 존재가 되는 것. 이걸 내적 관계라고. 근데 아까 우리는 내가, 내가 만약에 음식을 먹었다, 소화시켰다, 그것들이 이제 막 분해가 됐다, 살이 되기도 하고, 어떤 부분은 이제 그 똥이라고 합니까? 뭐 이런 쪽으로 해도 변할 것이고, 어떤 뭐 피가 되고 살이 되고 이렇게 되는 부분도 있고 나가는 부분도 있고, 근데 그러면 그래도 이태호는 이태호 아닌가?
이렇게 변하지 않는 부분적으로 보면 그 내적 관계가 아니고 그냥 그 바깥에서 들어서 내, 나라는 존재는 맹나니까. 그러니까 실체라는 관점에서 보면 다 외적 관계예요. 왜냐하면 나는 내 내적 변화가 없으니까. 그러나 화이트헤드가 보기로는 아까 과정을 관계 중심에 본다 했으니까 존재. 그렇게 보면 어떤 것들도 조금 전에 하고 지금하고는 다른 존재라고. 그래, 이게 아까 제가 산이 바다가 되고 또 뭔가 이렇게 조금 긴 기간 근원적으로 바꾸면 그 산이다, 어, 없어졌다, 어, 바다다 이렇게 이제 되지만 아까 그런 거를 그 아까 그런 시각을 갖고 존재를 보면 존재가 그런 변하지 않는 존재를 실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체론적 관점을 제외하면 내적 관계예요. 근데 실체론적 관점에서 보면 내적 관계가 아니고 그냥 외적 관계, 아리스토텔레스처럼 하나의 실체가 있고 나머지는 속성, 속성 중에 속성들은 변해도 실체는 그대로 있다. 화이트헤드는 아니다. 존재가 변한다. 그러니까 무엇을 존재로 규정하는가의 차이죠. 그 앞으로 우리가 사 차 산업시대 되고 로봇이 이제 많아져 갈 것인데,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내가 고장난 사람, 다른 사람 내를 넣거나 로봇을 내로 넣었습니다. 냅니까? 내 아닙니까? 지금 다른 장비들은 우리 다 뺐다 넣었다 하니까 놔두고, 우리는 그래도 내, 내라는 거는 그래도 최소한 내가 있어야 내라 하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만약 그걸 바꿔버렸다? 내라 해야 되나 내 아니라 해야 되나 이런 제 그 지점이 생길 수 있는데, 아까 존재를 어떻게 규정하는가의 문제. 실제로 지금 조금 전에 내하고 지금 내하고는 그, 그리고 피부 같은 경우는 여섯 겹으로 되어 있는데 한 삼, 사일마다 이렇게 끝으로 나옵니다. 그래갖고 그게 때라고 우리가 불리지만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계속 이게 이제 계속 나가거든요. 뼈라는 것은 또 이렇게 주기적으로 조금 오래 가는 것도 있고 바뀌는데, 그래 보면 전에 내 몸하고 지금 내 몸은 분명히 다르죠.
그럼 정신은 전에 정신은 왜 그대로 있느냐? 정신도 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메모리 되는 부분에서 지속되는 부분이 있고 기억을 갖고 있으면, 그래서 기억하고 있는 부분 때문에 나는 동일하다고 계속 붙들고 있는데, 그래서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시간을 더 할애해서 우리가 기억되는 부분하고 그리고 그러니까 존재라는 부분에서 이쪽은 영원한 부분, 변하지 않는 부분, 변하는 부분, 이렇게 갈랐을 때 존재를 변하는 걸 헤라클레이토스처럼 흐르는 강물에 두 번 담글 수 없다라는 흐름을 존재 중심으로 놓고 보면 동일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내적 관계. 그러니까 어떻게 받아들였을 때 존재의 변화가 일어난다. 이거를 참 이런 이야기를 한 사람은 로크입니다. 존 로크. 존 로크가, 어, 존 로크는 의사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인간의 의식적으로 연구하다가, 아, 우리가 외부를 이렇게 받아들였을 때 그것이 그 내적 나에 따라서 내적 구조를 형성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내적 구조. 근데 화이트헤드가 그걸 보니까 내적 구조의 변화라는 게 존재론으로 보면, 아, 존재의 변화구나. 이렇게 화이트헤드가 이제 자기의 그 철학에서는 나는 로크는 그, 그거를 뭐 특별히 그 로크가 의식을 갖고 뭐 그, 그런 그, 뭐 존재론을 갖고 말한 건 아니지만, 예, 내적 구조 이론을 화이트헤드는 아, 내적 관계, 예, 존재 이론으로 이렇게 어, 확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정도로 해놓읍시다. 그 실제는 아주 핵심적인 질문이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철학 그 사전 여덟 권 된 철학 사전 중에 그 관계 부분을 지금 영어로 된 걸 지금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그, 거기에도 지금 내적 외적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고대부터 지금까지 철학사에서는 어떻게 다룬지 그리고 또 간략하게 나면 또 정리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정리, 그 내가 번역이 끝나고 정리되면 보여드릴게요. 예. 또, <laughs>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뭐랄까. 고생시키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렇지만 아마 그 앞선, 앞서 나가는 지식을 그 배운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조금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냥 미래의 이 철학을 땡겨서 아주 앞선 시대를 살 수 있으니까. 예, 그 돌 선생님 말한 것처럼 동서고금을 통틀어 최고의 철학, 지금까지 인류가 나타낸 철학 중에서 최고. 난 그분 개인적으로는 별로 존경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분의 그 공부에 대한 열정과 그, 그 엄청난 양의 공부, 예, 그거는 충분히 인정. 본인이 자기가 돌대가리라고 돌을 그 이름 붙인 것이 나는 열심히 해놓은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엄청난 양을 공부하신 분이 나름대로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그리고 그런 정도 공부하신 분이 화이트헤드를 봐도 모르겠다 하니까, 그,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분은 그 바른 말을 그 하는 사람이 아닌가. 그 부분은 제가 충분히 예, 그 정도로 하고요. 유기체 철학에 대한 좀 기대를 가져주시고, 예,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